탑승권 확인 도와드릴게요.
아, 왜 사진 찍어?
삑. 서울에서 제주에서 서울 가는 비행기 이다은 맞으시죠?
네.
탑승권 확인했습니다. 승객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앉으셔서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. 비행기 곧 출발할 예정입니다.
엄마, 엄마.
어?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무슨 일이신가요? 혹시 비행기에 제 친구 이다은이 타고 있나요?
좋아해요.
방송을 해야지.
음.
잠시만요. 방송해드릴게요. 아, 아, 안내 말씀드립니다. 금일 제주에서 서울 가는 비행기 케이 이일공 이팔공삼 편을 탑승하신 승객분들 중 이다은, 이다은 승객께서는 지금 탑승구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저예요.
그냥 가면 어떡해. 나랑 인사도 안 하고. 눈 감아봐. 선물이야. 보고 싶을 거야. 꼭 전화하고. 알았지? 안녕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무슨 일인가요? 제 친구 이다은을 찾는데요. 잠시만요. 안내 말씀드립니다. 금일 제주에서 서울 가는 비행기 케이 이일공 이팔공삼 편을 이용하시는 승객분들 중 이다은, 이다은 승객께서는 지금 즉시 탑승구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, 저예요.
이다은?
네.
아, 다은아! 나한테 인사도 안 하고 가면 어떡해!
아!
눈 감아봐. 선물이야.
이거는 진짜, 진짜, 진짜 좋았던 거야.
그래? 근데 표정이 왜 그래?
응.
활짝 웃어야지. <laughs> 잘 가. 보고 싶을 거야. 안녕.
안녕.
승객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앉으셔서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.
엄마, 한 번만 매지 말고.
자리에 앉아주세요.
한 번만 하지 말고.
네. 금일 대기가 불안정하고 기상 조건이 좋지 않아 흔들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엄마! 엄마, 엄마.
출발합니다. 출발해요, 출발.
<coughs> 사진.
출발. 오, 대기가 불안, 많이 불안정하여 흔들림이 있습니다. 승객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착석하셔서 벨트를 꼭 매주시기 바랍니다. 오!
어,
음,
제주에서 서울 오는 비행기 방금 도착하였습니다.
엄마, 엄마, 사진 찍어서 해.
우리 비행기 탑승구를 가까운 탑승구를 찾지 못하여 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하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승객 여러분께서는 차례차례 질서 있게 하차해 주시고 버스를 타주시면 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